한국금거래소 홈페이지에 제시된 게 요 금액이 이백팔십칠만 육천 원 돼 있잖아요. 요게 부가세 포함된 가격이거든요. 지금은 매도 시세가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매도 시세가 높다는 건 뒷금 가격이 높다는 거예요. 뒷금 가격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할인율을 좀 적게 받고 하는 것 같아요. 뒷금이 높다라는 거는 일선 금은방에서 현금 주고 무자료로 거래하는 금들 있죠. 그 가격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계속 그런 게 이어지고 있는데, 뭐 솔직히 현실적으로 이야기하면 금은방에서 지금 금 열 돈을 덩어리금 있죠. 제품이 보증이 안 되는 거, 금함량도 그렇고 비메이크들 있죠. 막금, 뭐 난양 이렇게 표시하는데 덩어리금, 그 덩어리금을 사도 이백팔십오만 원, 이백팔십육만 원, 이백팔십칠만 원 줘야 돼요. 현금으로, 현금 영수 안 하고 통장 이체도 안 되고 그런 관행들이 있거든요. 저희는 그런 거 안 해요. 근데 지금은 금은방에서 그렇게 파는 거랑 한국금거래소 포나인 골드바 좋고 검증된 거를 세금 계산서를 발행받거나 현금 영수증 하나 가격이 지금은 거의 비슷해요. 왜 이런 현상이 생기냐면은 요거는 이제 포인트거든요. 한번 설명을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뭐 출처는 못 밝히고요. 굉장히 영향력이 큰 사람이 얘기를 하는 걸 거예요. 금 사고 팔고의 가격이 차이가 얼마 안 나는 거, 뒷금 가격이 높은 거라고 얘기하거든요. 무자료금이라고 그러거든요. 이게 굉장히 높다. 이런 게 언제 있었냐면은 이천오 년도쯤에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사 년도에 있었고 이천이십일 년도쯤에 있었거든요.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고 보세요, 여러분들은? 사고 팔고 가격 차이가 굉장히 말도 안 되게 차이가 안 나는 거거든요. 이거의 경우에는 보통 그게 있어요. 두 가지 정도의 원인인데 제가 볼 때는 밀수금 있잖아요. 밀수한다고 많이 이야기하는데 밀수를 해가지고 몸속에 이상한 데 숨겨서 들어오고 어디서 들어오고 배로 들어오고 비행기 타고 들어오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여행객들이 많고 숨겨서 들어오고 하는 그런 게. 근데 저는 그런 거를 제가 하지도 않고 모르니까 그냥 말로만 듣는 이제 소문이죠. 밀수금이 유통돼 가지고 그거를 종로에 들어오겠죠. 대한민국 금시장 그게 뭐 본산이니까 거기 들어와서 금을 녹여가지고 좋은 함량을 만들어가지고 막금이라든지 덩어리금을 파는가 봐요. 그렇게 되려면은 밀수된 금이 들어와서 유통이 되는가 봐요. 그러면 그게 무자료금이거든요. 현금으로 거래되는 거, 막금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되는 거. 이게 지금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해 가지고 외국에서 지금 들어올 수가 없잖아요. 못 들어오잖아요. 들어오면 십사 일 동안 격리돼 가지고 나오면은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검문 검색이 심해지고 여행객들도 많이 없고 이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못 오나 봐요. 비행기든 배든. 이런 경우에 금 유통이 많이 안 되는가 봐요. 그게 이제 제일 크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카드라 하는 그겁니다. 근데 일리가 뭐 있겠죠, 있기는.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요인이 뭐냐면은 큰 금거래소라든지 금도매상들을 이제 세무조사를 해가지고 막 두드려 버리잖아요. 그러면은 부가세를 탈세를 해서 하는 거래들이 이제 확 줄어요. 그러니까 뒤로 유통, 유통되는 거, 무자료금이라 그러면 그게 유통이 이제 안 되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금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는 거, 뒷금 가격이 굉장히 높은 거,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근데 지금 이거는 엊그제 뭐 그레이트 리셋도 그렇고 그 내용에서도 달러 패권이 붕괴가 되면서 각 자국들이 폐쇄된 환경 내에서 통제사회가 이제 되는 거잖아요. 외국을 마음대로 여행을 다닐 수 없는 그런 세상이 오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지금도 이동이 굉장히 여행을 못 가잖아요, 해외에. 이런 상황이니까 이런 게 앞으로 지속된단 말이에요, 제가 볼 때는.
마스크도 일 년 썼거든요. 제가 볼 때 이거 뭐 십 년을 더 쓰나? 뭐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평생 달고 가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있거든요. 얼마든지 이제 그렇게 만들어 버릴 수가 있는 거니까요. 계속 여행이라든지 이동이라든지 이런 자유가, 국제적인 교류가 없어지잖아요. 줄어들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현상은 상당히 오랫동안 지속이 될 가능성이 많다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저는 옆에 이제 신한은행이 있으니까 신한은행 한번 가서 한번 물어봤는데 이틀 전인가 그랬을 거예요. 지금 시세는 비슷하죠. 신한은행에서 일 킬로그램 골드바를 팔았을 경우에 얼마 주냐고 물어보니까 육천이백오십만 원 내준대요. 그것도 우대금리 적용해가지고 우대환율 적용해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당시에 우리가 금액을 내드린 게 그때 얼마였냐면은 육만 구천 원인가? 이백육십육 점 육육육 해가지고 내드린 게 칠천백칠십삼만 삼천 원 내드렸어요. 일 킬로그램 골드바 기준에. 그러니까 은행하고 이거하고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더라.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절대 은행에서 골드바를 샀다고 해서 은행에 가서 팔지 마시고, 신한은행은 신한은행 엘에스 골드바 나올 거고, 국민은행이라든지 우리은행, 뭐 아이비케이, 농협 이런 데서는 한국금거래소 골드바가 들어가거든요. 그 골드바를 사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많으니까 그 골드바는 저한테 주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계산상으로 육천이백오십만 원하고 나누기 칠천백칠십삼만 삼천 원이라고 가정을 하면은 퍼센트 차이 너무 많이 나요. 팔십칠 점 일이 퍼센트, 한 십삼 퍼센트를 더 줄 수 있는 거예요. 그 은행 직원한테도 물어보니까 일 킬로그램 정도 파는 사람이 은행에서 파는 사람이 없대요. 시중 가격 다 알아보고 시중에서 이제 파는 거니까. 모르고 아주 순진하게 은행에 가서 골드바를 파는 그런 우를 범하지 마시라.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금 사는 거는 은행하고 비슷할 수도 있고 안 비슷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은행하고 사는 거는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은 은행에서 구매를 하실 경우에는 여기 이제 금 시세 보시면은 환율이 이제 시시각각 변하잖아요. 그 변하는 시세를 은행에서는 그대로 잡아가지고 딱 찍어가지고 계산을 하고 해요. 근데 오프라인 상에는 그렇게 못 하잖아요. 하루에 뭐 수천 번, 수만 번 바뀌거든요. 일일이 반영은 못 하는 거예요. 어떤 일정 시점 기준으로 해서 오프라인에서는 영 점 오 퍼센트, 뭐 영 점 삼 퍼센트 이 정도 선물이라든지 환율이라든지 적용을 시켜가지고 변하면 그때 한번 바꾸고 바꾸고 하는 거거든요. 대략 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는 움직여야지 바꾸는 거예요. 한국 금거래소 가격이랑 은행 가격이랑 아침에 시작할 때는 비슷하다고 가정을 합시다. 근데 환율이나 금선물이 많이 올라가지고 은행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근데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오르기 전까지는 한국 금거래소는 오프라인에서는 반영을 안 하거든요. 이럴 때는 은행이 더 비싼 거예요. 한국 금거래소가 지금 요런 건 싸고 현재는. 이런 상태에서 이제 또 갑자기 영 점 오 퍼센트나 올려버리잖아요. 그러면 이게 또 차이가 날 수 있고, 그러니까 미세하게 한 이삼십만 원 정도 가격 차이가 나는 거고요. 근데 요즘에는 위탁매매가 워낙 잘 돼 있으니까 위탁매매를 활용을 하시면은 은행보다는 훨씬 더 저렴하게 사실 수 있다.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위탁매매 전용으로 하는 사이트니까. 원가 계산하는 거 좀 알려드릴까요? 어떻게 해서 판매를 하는지. 이거 다 알려주면 금은방에서 싫어할 텐데, 업자들이 싫어할 텐데. 싫어할 게 없어요. 그 사람들도 워낙 마진을 작게 붙여먹기 때문에 뭐라 그래야 됩니까? 좀 숨기면서 하려는 그런 게 있던데, 저 같은 경우는 안 그렇거든요. 그냥 오픈해 놔놓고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이 정도 영업을 하는데 이것도 뭐 못 남겨서 되겠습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가는 거죠. 그게 안 맞으면은 못 하는 거고요.
금은방 오픈하는 사람들은 지금 제 방송 지금 시간 들으면 굉장히 좋겠네요. 참고로 얘기하면은 한국금거래소 지점이라든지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회사 인지도도 있고 어느 정도 매출 규모들이 있기 때문에 뒷금으로 거래한다 이런 건 안 합니다. 저한테 막금이라든지 뒷금 가지고 뭐 어떻게 해가지고 구해달라 그러면 안 합니다. 그걸 아예 할 필요도 없고요. 백화점하고 금은방하고 가격이 다 다른 이유, 가격을 어떻게 해서 산정을 하는지 그 원리 이런 거 하지 말까요? 그냥 영업 비밀이나 기밀이나 이런 건데. 어쨌든 한번 설명 한번 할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여기 이십육만 팔천 원이 손님이 금을 한 돈 주고 제가 이십육만 팔천 원 손님한테 내줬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제가 이거를 도매상에 넘긴다 그러면 이 퍼센트 마진이라 그러면 일 점 공이, 이십칠만 삼천삼백육십 원 해가지고 도매상에서 이제 금을 넘기는 거예요. 그럼 이 도매상에서는 저한테 이십칠만 삼천삼백육십 원에 금을 샀어요. 그럼 이 사람들이 녹여가지고 다시 금을 금은방에 팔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사람들도 마진이 예를 들어서 이 퍼센트라고 가정합시다. 이십칠만 팔천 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이십칠만 팔천 원 이게 이거 기준에서는 금은방에서 금을 매입한 사람이 도매상에 금을 파는 경우가 있을 거고, 금을 팔면은 그 사람도 돈을 내주니까 마진이 남아야 되는 거고, 다시 이거를 정제시켜가지고 제품화시키거나 아니면 막금으로 만들어가지고 다시 금은방 사는 사람들이 필요하니까 팔아 올 거 아니에요. 그럼 파는 가격이 이제 이십칠만 팔천 원 정도 된단 말이에요. 이 퍼센트도 안 되고 뭐 일 퍼센트 정도 되겠죠. 이십칠만 팔천 원 이게 소위 말하는 이제 뒷금 사오는 가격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 이 이십칠만 팔천 원이 이제 원가예요. 그럼 이 사람들이 종로든 부산에서 뭐 사오면 뒷금 한 돈에 이십칠만 팔천 원, 열 돈이면 이백칠십팔만 원을 줘야 되는 거예요. 이걸 현금을 주고 자기들이 사오는 거예요. 이백칠십팔만 원을 막금을. 여기서 자기들이 마진을 예를 들어서 뭐 오 퍼센트 정도 남긴다고 가정을 합시다. 일 점 공오, 오 퍼센트면은 이십구만 원 정도에 판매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선 금은방에 가보면은 작은데 영세한 데는 이십구만 원 정도 나온다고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아니면은 많이도 남기지도 않아요. 이십칠만 팔천 원에서 사 퍼센트만 남긴다고 가정합시다. 일 점 공사 해볼게요. 그러면 이십팔만 구천 원 나오는 거예요. 그쵸? 그럼 그만둔에 이십팔만 구천 원입니다 하고 현금가로 파는 사람들은 덩어리를 판다고 가정하면 자기 마진은 사 퍼센트예요. 그럼 이 집은 좀 싸다, 금 가격이 다르다 이렇게 하는 건 삼 퍼센트만 남겼을 경우에는 이십팔만 육천 원 파는 거예요. 그럼 이십팔만 육천 원이 금한돈 가격이 되는 거예요. 막금 기준으로. 여기서 십팔 케이 제품 나오죠. 십팔 케이 제품을 살 때는 칠십오 퍼센트가 금 함량이 들어가는데 여기서 곱하기 영 점 팔이오로 해요. 팔이오는 팔십이 점 오 퍼센트거든요. 칠십오 퍼센트가 순금 가격을 주고 나머지 칠십오 퍼센트 빼면 칠 점 오 퍼센트 남잖아요. 칠 점 오 퍼센트에 다른 가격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뭐 구리, 은, 아연, 알로 이런 가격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순금 칠십오 퍼센트 가격 플러스 칠 점 오 퍼센트 주는 거예요. 이 칠 점 오 퍼센트로 가지고 원재료를 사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 퍼센트 정도 들어가지고 나머지 오 퍼센트 정도 남겨 먹는 게 제품을 만드는 뭐 십팔 케이 체인을 만들고 하는 이런 회사들 있죠. 거기서 먹는 마진이에요. 수공을 받고 도급을 해주잖아요. 공급을 해주고. 그러면 그 수공비 가지고는 월급을 하는 거고 나머지는 금에서 조금 또 한 오 퍼센트 차익을 남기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리골드라든지 이런 데 있죠. 체인을 만들고 하는 회사, 그런 회사들. 그 다음 일반 십팔 케이를 만드는 회사들, 이렇게 계산해요. 그러면 십팔 케이 기준에 한돈 기준으로 하면은 이십삼만 오천구백오십 원, 여기서 약간 반올림하면 이십삼만 육천 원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십팔 케이의 금한돈의 현금가는 이십삼만 육천 원이에요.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이해가 되시죠? 그럼 십사 케이 같은 경우는 아까 이십팔만 육천 원 마진 삼 퍼센트 붙였습니다.
뒤로 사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십사 케이는 영 점 육사삼오를 곱하거든요. 그럼 십팔만 사천 원, 이게 십사 케이 현금가 한돈 가격이 되는 거예요. 십팔만 사천 원. 여기서 아래 위로 나오는 거예요. 십사 케이는 사고 팔 때 가격 차이는 좀 제법 나는 거죠. 왜 영 점 육사삼오냐면은 육십사 점 삼오 퍼센트 가격을 주는 거거든요. 오십팔 점 오 퍼센트가 순금 함량이고 나머지 육십, 칠 퍼센트가 다른 금속이 들어가서 색깔을 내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금속도 가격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금보다는 싸지만. 그리고 만드는 사람의 기본 원자재에서 제조 공정에서 수익이 이제 발생을 해야 되는 거고, 그렇게 사올 때는 그렇게 계산을 해요. 그러면 이제 가격이 그렇게 나온다. 자, 다시 가봅니다. 그러면 왜 거기서 비싸냐? 순금을 합니다. 마진 삼 퍼센트 남기고 이백팔십육만 원 해가지고 순금 열 돈 목걸이를 했어요. 근데 열 돈 목걸이 뒤에 보면 장식은 십팔 케이 고리가 있잖아요. 장식 별도라고 하거든요. 별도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순금 열 돈을 가격을 가지고 그냥 열 돈 환산으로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십 점 영이 돈, 십 점 영삼 돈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열 돈에 고리 별도하면 십 점 이 돈, 십 점 삼 돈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이해가 되셨죠? 조금 어렵나요? 어쨌든 요렇게 합니다. 그러면 이 순금 열 돈만 가지고 가정했을 때 이백팔십육만 원이 나오죠. 그럼 여기서 뭐가 들어갑니까? 목걸이를 만들면 체인 비용이 들어갈 거 아닙니까? 구십구 점 구를 만드는 거하고 구십구 점 오를 만드는 거하고, 그 다음에 제품의 디자인이나 종류에 따라서 공임들이 다 다르게 책정이 돼요. 가격이. 구십구 점 구는 가격이 상대적으로 만드는 공임도 더 비싸지거든요. 보통은 순금 체인 이제 열 돈 목걸이를 만들면은 구십구 점 구 기준으로 해가지고 웬만한 체인들 만들면은 한 십이만 원 이 정도 나와요. 진짜 구십구 점 오 퍼센트 싼 거 이런 거는 뭐 오만 원, 육만 원, 칠만 원 이런 것도 있는데 십이만 원 정도가 나오거든요. 그럼 이십팔만 육천 원 해가지고 이백팔십육만 원 열 돈 하고요. 십이만 원 정도 공임이 나오니까 보통 금은방에서는 이제 십팔만 원 해가지고 공임을 불러요. 십오만 원 부르는 데는 칠, 팔만 원짜리나 팔, 구만 원짜리 공임을 쓸 거고요. 아무래도 싸게 하는 거, 함량이 좀 작은 걸 쓴단 말이에요. 공임이 비싸니 어쩌니 이제 비교를 막 하니까. 그럼 제가 볼 때는 그 공임도 마찬가지로 공장에서 만들면은 우리가 금을 주고 만들어도 임가공 형태로 해가지고 만든 공임에 대해서는 부가가치세를 포함해서 세금계산서를 우리가 끊어내야 되거든요. 하여튼 뭐 복잡해요. 여기서 순수 현금을 만약에 십이만 원 준다고 가정을 해도 십이만 원 주고 택배로 받고 포장을 해주고 하면 십삼만 원, 십사만 원 들 거 아닙니까? 그럼 손님한테 십팔만 원 공임을 받는 거예요. 사만 원 더 붙여가지고. 그럼 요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삼백사만 원에 이게 이제 현금가로 열 돈 목걸이를 한 개 파는 거예요. 근데 이게 현금가 순수 그냥 뒷금으로 해가지고 자료 발생 없이 사와서 이렇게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이 정도 금액이 나와요. 여기서 구십구 점 구면 이 정도 나올 거고 구십구 점 오면은 요거보다 가격이 약간 싸겠죠. 여기서 한 사, 오만 원 차이에서 금은방마다 마진마다 있으니까 차이가 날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카드 결제를 하고 싶어요 하면은 이 상태에서 곱하기 일 점 일오가 곱해져요. 보통은 일 점 일오가 뭐냐면 십오 퍼센트예요. 십 퍼센트가 부가가치세를 납부해야 되고 카드 수수료가 보통 뭐 일 퍼센트에서 영세한 데는 작고 많은 데는 우리같이 법인 회사들은 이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까지 나오거든요. 그죠? 매출 신고가 다 되잖아요, 카드가. 그리고 돈이 이, 삼 일 있다가 꽂힌단 말이에요. 그 상태로 가니까 일 점 일오 해가지고 보통 관행적으로 십오 퍼센트를 더 받아요. 그러니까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는 실비고 나머지 부분들이 이제 조금 추가로 받는 거예요. 일선 금은방에서 열 돈 목걸이를 한다 그러면 이 정도가 나와요. 요렇게 해서 계산이 나오는 거예요.
또 다른 계산 방식으로는 덩어리금을 뒤에서 현금 주고 이백이십칠만 팔천 원 한 돈 사옵니다. 열 돈 만들었습니다. 이백칠십팔만 원입니다. 거기서 만드는 수공비나 공임이나 포장값 해가지고 뭐 십이만 원이 원가라고 칩시다. 이렇게 하면 이백구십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아까 삼백만 원에 팔았다 이러면 십만 원 남는 거고, 삼백사만 원, 삼백오만 원 팔았다 하면 십오만 원이 남는 거예요. 거기서 뭐 서비스를 할 거는 하든지 뭘 하든지 하겠죠. 근데 선금을 주고 나서 금값이 오늘 안 사고 내일 올라버렸다. 그럼 금시세 오르는 대로 얘가 더 비싼 가격으로 사야 되거든요. 이십칠만 팔천 원이고 이십팔만 원에 사야 되잖아요. 이백팔십만 원에 사고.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산이 돼서 움직이는 거예요. 자, 근데 백화점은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 일반적으로 이제 조금 비싼 샵에서 하는 거. 그때는 자료금으로 해가지고 가거든요. 자료금으로 하는 건 또 계산이 달라요. 그냥 요거 마진이 포함돼가 이십육만 구천 원으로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자료금으로 할 때는 한 삼, 사 퍼센트 마진이 들어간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십육만 구천 원 여기 됐습니다. 여기서 이거는 반드시 나중에 부가가치를 곱해야 되는 거예요. 이십육만 구천 원에 곱하기 열 돈을 사왔습니다. 그럼 이백육십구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수공비가 십이만 원 원가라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이 금액이 이백팔십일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 부가가치세 별도잖아요. 이게 부가가치세 포함하면은 일 점 일오 정도 해가지고 이게 카드 결제가 되는 금액으로 해가지고 나와버린 거예요. 이 상태에서. 근데 이 상태에서 백화점 같은 경우에는 곱하기 이 점 오에서 삼 점 오를 해요. 이 상태에서 곱하기 이 점 오 정도를 하는 거죠. 이 점 오나 삼 점 오를 해요. 그러면 팔백칠만 팔천 원 나와요. 그래서 백화점 가면 엄청나게 비싼 거 있죠. 여기서 세일을 갖다가 삼십 퍼센트 해줄게 하는 거예요. 칠십 퍼센트 이렇게 하고. 그래봐야 엄청나게 이제 비싼 거잖아요. 홈쇼핑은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은 지금 요렇게 나왔다 이러면은 요것도 실제적인 거는 도매 가격이 있는데 그거는 무시하고 요 정도만 해드릴게요. 이십육만 구천 원이 있다. 열 돈이다 하면 이백육십구만 원이 있다. 그럼 이게 수공비가 뭐 십이만 원이 나왔다. 이백팔십일만 원이 이제 생산 공급가격으로 생산 원가예요. 그러니까 홈쇼핑 들어갔다 그러면 거기 홈쇼핑의 마진이 굉장히 많이 붙거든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요구할 때는 뭐 일 점 칠오 해가지고 십오 퍼센트는 수수료나 비용이 나오는 거고 나머지는 그 홈쇼핑에서 먹는 거예요. 그럼 사백구십일만 칠천오백 원 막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열 돈으로 안 하는 거죠. 열 돈이 삼십칠 점 오 그램인데 열 돈으로 안 하고 사람들 헷갈리게 삼십 그램 한다든지 오십 그램 한다든지 칠십오 그램도 아니고 칠십 그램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혼선을 주면서 이제 가격하는 거죠. 그래서 가격이 이제 비싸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업자는 프레스 골드바나 그냥 막금이나 똑같이 취급하는 거는 그게 무슨 개념이냐면 일반적으로 순금 목걸이가 있다고 가정을 합시다. 순금 목걸이 열 돈짜리가 있으면은 그냥 금을 있잖아요. 결제금을 덩어리금이나 구십구 점 구구 정도 되는 거 있죠. 이런 덩어리금을 준단 말이에요. 그거는 또 별도로 사겠죠. 덩어리금은 별도로 사가지고 자료를 발생시켜서 사가지고 금을 줘요. 그리고 공임은 또 별도로 해가지고 또 줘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품을 만들어낼 때는 업자들 사이에서는 막금이라든지 이런 거를 막 주고받고 막 이렇게 하는 거죠. 금 결제한다 그러거든요. 그 종로 이런 데 가보면 큰 거 있잖아요. 자르는 뭐 벤치 큰 거 이런 거 가지고 여직원들이 막 자르고 이래요. 일 킬로그램짜리 있잖아요. 잘라가지고 하고 그걸 일일이 하면서 금을 막 하면서 또 작은 니빠라 그럽니까? 벤치 이런 걸 해가지고 잘라가지고 또 금 중량 맞추고 영 점 영일 그램, 영이 그램까지 맞춰가지고 금 결제 주고 나머지 또 뭐 현금으로 주든지 받든지 뭐 이렇게 하는 거죠. 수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그거 하고 나서 마지막에 또 세금계산서 발행하는 사람도 있고요, 안 하는 사람도 있고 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복잡해요. 정말 복잡 다양하기 때문에 조금 혼선이 와요. 잘 알아보시고 하셔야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에 보는 뭐 백화점이라든지 이름을 말하면 되는지 모르겠는데 로이땡 같은 회사들 있죠. 로드샵들 많잖아요. 그런 거는 아까 그런 원리를 통해 가지고 원가를 계산하고 두 배 정도 세 배 정도 만들고 나서 거기서 판매가를 정하거든요. 그런 거는 뭐 카드를 여러 백 장을 줘도 그대로 결제하죠. 원가에서 두 배 세 배 만들어 놨는데 카드 결제를 왜 못하겠습니까? 아까는 원가에서 가서 이제 일반 금은방에서 마진을 얼마 먹는다 하는 책정하는 그런 게임이고요. 그러니까 저는 어떤 그걸 하든 누구를 하든 관행적으로 하든 뭘 하든 다 존중을 해요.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저는 좋은 금과 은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공급을 해주고 그 사이에서 중개수수료 정도를 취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작다 많다 뭐 이게 뭐 비싸니 뭐 어쩌니 뭐 이런 얘기 해버리면 아예 손님 취급 안 해버려요. 그냥 상대방이 하는 일에 대해서 존중을 안 해주고 그 가치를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은 아예 대화를 하려고 생각 안 해요. 그런데 보낼 시간이 없어요. 차 하나를 살 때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사람들은 비엠더블유 벤츠 한 개 산다 그러면은 이 지방에 있으면서 서울에 있는 가가지고 뭐 업체 견적 내고 저기 견적 내고 수십 군데 내면서 피곤하게 하거든요. 저는 그렇게 안 해요. 여기 있으면 이 지역에 있는 사람 있죠. 그 사람 담당자 정해가지고 그 친구 보고 적당하게 내가 마진 남겨 먹을 수 있는 거 마진 남겨 먹고 너무 비싸게는 하지 말고 그렇게 해서 이제 공급을 해달라 그러고 나머지 사후 관리 뭐 할 때 신경이나 좀 쓰라고 뭐 별거 관리할 거야 없지만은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사고 팔고 가격이 천 원밖에 차이 안 나잖아요. 파는 사람이 많이 없다는 거예요. 파는 사람이 엄청나게 물량이 많고 아까 밀수금이 들어와서 뭐 뒤로 유통되는 게 많다 그러면 파는 가격이 떨어지거든요. 왜? 너도 나도 다 파니까 가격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거의 뭐 금을 조금이라도 사고 싶어서 지금 방송을 본단 말이에요. 사고 싶어하는 사람은 많고 팔고 싶어하는 사람은 적어요. 그러니까 가격이 상대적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금량이 굉장히 많이 딸려요.